네, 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7절부터 56절까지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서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네, 잠깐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까지 말씀인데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지는 말씀의 성취가 만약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일어난다면 우리는 단 한 가지 사건도 그대로 성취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모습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생명이 위태하고 또 위험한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모든 일들이 예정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지도록 온 힘을 다해서 그렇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믿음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까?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네. 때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불이익을 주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요. 갑자기 아멘 안 하세요, 이제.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본문 47절에서 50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아멘.
여러분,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의 명령을 따라서 군인들을 대동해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신호를 짜서 입을 맞추는 자가 예수이니 그를 잡아라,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입을 맞춰요. 그런데 그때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여러분, 유다는요, 군인들과 짠 모든 신호가 자신과 군인들만 아는 비밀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행하는 순간 유다를 향해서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뜨끔했을 겁니다. 안타깝지만 유다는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서 봐야 하는 모습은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잡기 위해서 온 사람들의 모든 계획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혀 주저하지 않고 그 일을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그냥 당하고만 계세요. 전혀 회피하거나 물러서지 않고 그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계세요. 심지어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군인들이 차고 있던 칼을 뺏어서 그걸 이렇게 확 휘둘렀어요. 그랬더니 대제사장의 종의 귀에 맞아가지고 귀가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제자를 책망하세요. 오늘 51절 52절 말씀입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아멘. 이 제자는요, 분명히 예수님을 잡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 한 일이거든요. 예수님을 돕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를 책망하시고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한다, 이런 책망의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지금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되겠지, 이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되게 하시려고 애를 쓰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오히려 예수님이 이 상황을 주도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능력도 다 포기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53절 54절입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요, 다시 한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얼마든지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게 하실 수 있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당시 로마 군대의 1군단이 6,000명이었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72,000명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해서 군대 몇 명이 왔는지 모르겠지만 그 몇 명을 처리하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72,000명의 천사들을 동원하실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권세를요, 어떻게 하세요? 포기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불이익이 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일이 된다 할지라도요, 그 말씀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진정한 믿음은요, 내게 유익이 될 때만 순종하고 내게 유익이 되지 않을 때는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이 성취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를 바란다면 아무리 그 말씀이 우리를 어렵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성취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바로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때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 때도, 내게 오히려 고난이 될 때도 어려움이 될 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얼마든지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시니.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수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리, 이걸 내려놓는, 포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내려놓고 포기할 때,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정말 모든 것이 다 말씀대로 성취될 때까지 끝까지 순종하세요. 55절 56절 한번 보시겠어요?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군인들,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평상시에 내가 성전에 있을 때는 왜 가만히 두고 이제 와서 이렇게 마치 나를 강도를 잡는 것처럼 칼과 뭉치를 들고 와서 이렇게 나를 결박해 가느냐, 이렇게 그들을 향해서 책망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뭐죠?
이건 역시도 선지자의 글, 이미 예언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일이 진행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요, 예수님은 허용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몇 시간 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예언하셨던 말씀, 너희가 나를 다 두고 도망갈 거야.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합니다. 예수님은요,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모든 글대로 다 이루어지고 또 예수님께서 예언하셨던 말씀대로 다 제자들이 도망가는 모습까지 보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되도록 순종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이렇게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돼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실 때 선하고 또 거룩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도 포기하시고 자신이 행할 수 있는 모든 일들도 다 내려놓으시고 끝까지 순종하셨던 모습. 그 모습은 사실 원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걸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끝까지 순종하셨던 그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 내가 원하는 건 아닐지라도 내 뜻이 아닐지라도 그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